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장봉민의 골반교정운동 사 편에 이어 제오 편 예, 허리통증과 골반교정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허리 통증이 발생되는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시는지요?
예, 허리통증은 예, 직립인간으로서 숙명적인 것 같습니다. 예, 모든 사람이 일생 동안 구십 퍼센트 이상 예, 허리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예, 허리통증의 진단과 치료는 서울 아산병원 조재만 교수님의 치료 가이드를 참고했습니다.
척추 디스크의 근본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퇴행으로, 퇴행으로 약해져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예, 척추 주변의 근육과 인대의 문제라고 봅니다. 따라서 척추 디스크 치료를 위해서는 척추 주변의 근육과 인대의 기능 회복 및 강화를 돕는 교정운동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소에 허리 통증이 자주 나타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는가요?
예, 허리 디스크가 아니더라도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허리가 뻣뻣하고 또 조조 강직감을 가지고 있다면 이미 허리가 퇴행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허리 통증이 나타나면 어떤 치료가 필요한가요?
예, 척추의 병은 근골격계의 종합적인 평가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허리 통증의 대부분은 골반의 틀어짐으로 인해서 척추뼈 변형이 발생하고 척추 주변의 신경을 누르게 되고 운동 능력이 저하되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 골반과 척추가 틀어지면 고관절과 무릎, 몸의 중심을 잡기 위해서 틀어지게 되어 고관절 통증과 무릎 통증이 동반하게 됩니다.
허리 통증의 병원 치료 가이드와 장봉민 건강안마원의 치료 방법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요?
예, 병원 치료 가이드는 첫 번째, 쉬어라. 두 번째는 진통 소염제를 먹어라. 예, 그래도 통증이 있으면 스테로이드를 처방받고, 네 번째, 그래도 악화되면 뭐 시술이나 수술을 권합니다. 그러나 저희 임상 경험에 따르면은 어떠한 경우에도 골반 리셋 운동을 통해서 뼈와 근육이나 인대의 좌우 대칭을 맞춰주고 스트레칭을 통해서 유연성을 길러주고, 예, 뭉친 근육을, 예, 안마를 통해서 풀어준다면 통증을 현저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허리가 아픈 상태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나요?
예, 앞으로 숙였을 때 허리가 아프면은 디스크라고 그러고, 뒤로 젖힐 때 아프면 척추관 협착증, 예, 걸을 때 아프면 척추 전방위 전이증, 예, 좌우로 돌릴 때 아프면 염좌로 급성요통이라고 합니다. 예, 동작에 관계없이 아프다면 내장염증이나 만성요통으로 진단합니다.
추간판 탈출증은 어떤 질환인가요?
예, 척추의 뼈와 뼈를 연결하는 척추뼈 사이에 있는 연골이 척추신경관으로 빠져나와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으로 예, 흔히 우리가 디스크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디스크란 어떤 증상이 나타난가요?
예, 디스크가 밀려나와서 신경을 압박해서 통증이 나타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예, 좋은 자세와 꾸준한 교정 운동이 필요하고 또 금연이나 절주, 예, 체중 감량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럼 다음으로 척추관 협착증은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예, 척추관 협착증 환자들은 척추뼈와 인대가 심한 노화 과정을 겪게 되면 요통보다는 눌린 신경이 지배하는 엉덩이, 허벅지, 장딴지, 발의 통증이나 저림으로 인해 걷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척추관 측만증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죠?
예, 척추 측만증이란 이 사람을 마주 보았을 때 척추가 옆으로 휘게 되는 기형으로 예, 미용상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심한 경우 예, 내부 장기를 압박하여 기능장애를 일으키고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찍 교정치료를 시작할수록 치료 결과가 좋다고 봅니다.
그 다음으로 척추관 또 후만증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가요?
예, 척추관 후만증은 척추 측만증과 비슷하게 척추가 정상적이지 못하고 변형이 일어나는 질병으로 측만증이 보통 S자로 휘어진다면 후만증은 척추가 뒤로 휘어져서 C자 모양으로 이 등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또 다른 증상으로 척추 전방 전이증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가요?
예, 척추 전방 전이증은 척추뼈가 앞으로 미끄러져 엉덩이가 뒤로 빠져나오는 증상으로 앉아있을 때는 아무 증상이 없다가 서거나 걸으면 분리된 뼈가 신경을 압박해서 요통과 좌골신경통을 증세가 나타나며 쪼그리고 앉아있으면 증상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척추 골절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는가요?
예, 교통사고라든지 추락 또는 낙상, 뭐 운동 경기 등에 의해서 척추에 심한 충격이 가해져서 예, 골절된 상태로 부러진 골 파편이 신경을 압박해서 심한 통증과 신경마비 증상을 나타내므로 가급적 빨리 수술을 찾아야, 수술을 해야 합니다. 예, 건강한 척추를 위한 바른 자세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평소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부득이 힘든 일을 하고 난 후에라든지 편측 운동을 하고 난 후에는 예, 골반 교정 운동과 관련 스트레칭을 반드시 해줘야 합니다.
장봉민의 골반 교정 운동 프로그램을 하면 어떤 것이 좋죠?
아, 골반 교정 운동 프로그램을 하면 몸매가 예뻐지고 체형이 정상 상태로 유지하며 근육 기능을 키워주어서 불필요한 요통, 요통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근력과 지구력을 증진시켜주고 관절이 움직이는 범위를 넓혀줍니다.
장요근의 긴장은 허리 통증과 어떤 관계가 있나요?
예, 장근과 대요근을 합친 장요근은 상체와 하체를 이어주는 근육으로 허리 건강과 요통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잘못된 자세로 인하여 허리 통증의 첫 번째 원인으로 지목되기도 합니다. 예, 장요근의 마사지는 이렇게 편한 자세로 누운 상태에서 예, 가볍게 이렇게 눌러서 지그시 손끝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압박을 줌으로써 어, 근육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예, 이런 자세를 통해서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어, 근육의 예, 긴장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 요방형근에 긴장하면 왜 허리가 아프게 되죠?
예, 요방형근은 허리가 아픈 사람은 무조건 이 근육에 문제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근육이 허리와 골반의 안전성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플 때 이곳을 안마를 하면 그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어느 정도 무조건 좋아진다고 봅니다. 예, 요방형근의 마사지는 측면으로 누워서 예, 이렇게 지그시 눌러보면은 예, 긴장띠가 이렇게 만져지게 되는데 그 부위를 이렇게 서서히 처음에는 풀다가 어, 어느 정도 풀어진다면은 더 강한 압박으로 점점 이렇게 눌러줘서 근육을 풀어주고 예, 스트레칭을 통해서 에, 이 근육의 긴장도를 풀어줌으로써 효과가 좋다고 봅니다.
척추 기립근에 긴장하는 원인은 무엇인가요?
예, 척추 기립근은 하체와 함께 몸의 줄기이자 기반이 되는 근육으로 예, 복근과 함께 동시에 큰 힘을 쓰는 근육입니다. 그러나 가체중이나 척추 기립근의 긴장으로 요추 삼, 사, 오 번에 힘이 많이 실리게 되고 후간판까지 과부하가 걸리게 되면 요통이 발생하거나 디스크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 기립근 마사지는 예, 흉추에서부터 예, 요추에 이르는 어, 기립근에 따라서 이렇게 쭉 만지다 보면은 예, 긴장띠가 이렇게 그 몸으로 전달되는데 특히 그런 부분을 잘 풀어서 예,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또 오른쪽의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줌으로써 많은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복근과 허리 통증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거죠?
예, 복근은 운동 시 척추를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만약에 약하게 되면 허리 통증이 반드시 발생하게 됩니다. 예, 복근이 강할수록 예, 복합 운동에서 더 큰 힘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복근 마사지는 예, 시계 방향으로 예, 손바닥을 지그시 이렇게 눌러서 예, 쭉 돌다 보면은 압통점이 만져지게 되면은 예, 그런 부분은 특히 더 세심하게 풀어줄 필요가 있고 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예, 스트레칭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엉덩이 근육은 허리 통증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요?
어, 인간이 직립보행을 할 수 있는 이유도 이 엉덩이 근육이 몸의 중간에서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예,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쉽게 넘어지고 허리 통증이 발생하며 예, 골절로 이어질 위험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예, 엉덩이 근육의 마사지 방법은 이 근육이 이렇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손으로 눌러서는 좀 이렇게 풀기가 좀 어렵고, 예, 주두를 이용해서 한다든가 뭐 발의 힘을 이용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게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 자세를 통해서 스트레칭과 아, 안마를 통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코어 운동과 허리의 통증은 어떤 관계인가요?
예, 우리 몸은 운동을 할 때 허리와 골반, 고관절이 예, 연동해서 예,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 허리를 움직일 때 요통이 없는 그룹은 예, 오른쪽 도표에서 보듯이 코어 근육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허리로 가는 힘을 분산시켜 줍니다. 그러나 요통이 있는 그룹은 허리 근육만으로 힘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예, 코어 운동의 대표적인 플랭크 운동을 예, 무릎을 대고 시작하고 예, 발을, 아, 배를 바닥에 대고 swimming 운동과 온몸 일으키기와 비슷한 뱃살 잡는 코어 운동 크런치를 권장합니다.
에, 허리 통증이 있는 사람은 에, 과격한 에, 운동이나 에, 노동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에, 첫 번째로 에, 이것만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에, 허리 통증이 있는 분은 이완 스트레칭과 골반 리셋 운동을 하고 통증이 완화돼도 반드시 계속 해줘야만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바른 자세로 건강한 허리 유지를 하고 근력 강화 운동도 꾸준하게 해줘야 합니다. 예, 두 번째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디스크는 기본적으로 수술하는 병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스스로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증상이 아주 심할 경우는 시술이나 수술 치료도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예, 나이 드신 분들은 골다공증 예방은 허리통증 예방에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생활의 균형을 잡고 삶의 균형이 잡혀 통증 없는 팔팔한 인생 살기를 희망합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